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강아지 울타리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딩동펫 폭조절 울타리입니다. 저렴이 강아지 울타리로 공간 분리용으로 좋고 다양한 사이즈 선택 가능합니다. 내구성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웁스 튼튼 철장입니다. 야외 대형견용 철장으로 매우 튼튼하고 세 가지 사이즈 선택 가능하며 자유롭게 확장 가능한 제품입니다. 삼 위는 탐사 반려동물 울타리입니다. 초소형견용 투명 울타리로 투명으로 노는 거 잘 보이고 설치법 간단하며 가성비 우수한 제품입니다. 이 위는 하웃 캠핑 반려동물 울타리입니다. 캠핑용 강아지 울타리로 캠핑 가서 목줄 풀어줄 수 있고 디자인 고급스러우며 설치 간단합니다. 일 위는 펫쭈 강아지 펫룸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강아지 울타리로 밖에서 잘 보이고 조립 간단하게 가능하며 내구성 우수하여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